자, 이번에는 진영을 바꿔서 하신다고 하네요. 민기님이 일단은 조선이고요. 자, 고대 일본 유저님이 일본입니다. 아, 이거 description을 조금 추가를 좀 해놓을게요. 강을 도하하라. 이 맵이 다른 건데? 예. 맵이 바뀌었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조선을 선택하신 민기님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일본을 선택하신 고대 일본 유저님이십니다. 자, 이번엔 진영을 좀 바꿨습니다. 사실 이제 해상 유닛 자체가 이게 좀 제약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그 지상, 그러니까 그 지형에 이제 좀 제약을 받는 유닛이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편하다고 보고요. 이제 그 해상 유닛을 최대한 쓰게 하기 위해서 거기다가 이제 자원 배치를 좀 하기도 하는 게 이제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잖아요. 근데 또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에서조차도 해상 유닛을 굉장히 좀 싫어합니다. 공중 유닛이 없어도. 근데 조선의 반격은 공중 유닛이 있기 때문에 해상 유닛 뽑을 바에 공중 유닛 뽑고 만다. 뭐 그런 게 좀 있긴 하죠. 그러니까 해상 유닛이 약간 좀 계륵 같은 존재죠. 그리고 또 해상 맵을 만들면 또 유저들이 할지도 조금 의문이기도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함한 해상 맵은 거의 뭐 거르거든요. 근데 뭐 막상 또 보는 입장에서는 그 배 유닛이 나오면 또 상당히 좀 흥미롭긴 합니다. 좀 자주 접하지 못하는 유닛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조선이 먼저 정찰을 가고 있고요. 조선이 일단 one search네요. 일본은 two search고요. 자, 민기님이 조선이고 고대 일본 유저님이 일본입니다. 많은 요소를 넣고 싶었겠지만 실제 게임하면 너무 필요해질 건 피해지고 싶죠. 네, 맞습니다. RTS 게임이 더군다나 굉장히 좀 피곤한 장르인데 효율이 떨어지는 유닛은 거의 쓰지 않는 게 정석이죠. 네. 그래서 뭐 요즘 RTS 갤러리 같은 데 좀 돌아다니다 보면 쉬운 RTS를 만들어야 된다, 뭐 쉬운 RTS를 만들어야 된다 막 이런 소리를 막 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RTS는 좀 복잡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반복적인 이런 생산을 해야 되는 것들은 편의성을 통해 쉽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게임성 자체를 낮추면 게임이 굉장히 단순해지기 때문에 그거는 거의 뭐 거세한 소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네, 단순화되는 걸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저는. 그렇다고 또 게임이 쉬워지면 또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또. 네. 그래서 쉬운 RTS는 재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쉬운 RTS가 또 하나 있죠. 최근에 나온 거. 대차게 망한 에이지 오브 지그마 렐름즈 오브 루인이 그 병신 같은 시스템으로 네, 쳐 말아먹었죠. 자석 시스템은 진짜 도대체 왜 넣는지 참 이해가 안 돼요. 거북선이 지상에 움직인다. 거북선이 지상에 움직이면 너무 좀 괴리감이 있지 않나요? 아무리 게임이라고 할지라도. 자, 근데 이 맵은 중앙이 화산맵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RTS 게임에서 AOS 장르도 넘어가고 있죠. 네. 근데 AOS는 또 이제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유닛 한 마리만 움직이는 게 너무 좀 재미가 없어서 2세대 AOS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제 사원을 올리고 있는 고대 일본 유저님이시고요. 아무래도 아까 경기 같은 경우에 민기님이 조총병을 썼던 이유가 조선이 이제 갑사 위주로 좀 병력을 꾸리다 보니 총포류에 강력한 조총병을 좀 뽑았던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고대 일본 유저님은 훈련소 유닛 위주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RTS가 어렵다고들 하지만 입문 자체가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라고 하죠? FPS 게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눈앞에 있는 상황만 판단하면 되는데, 이 전략 시뮬레이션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황 판단, 이제 상성이라든지 뭐 지형이라든지 맵에 따라서 뭐 이런 거를 좀 고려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거기다 이제 멀티태스킹은 덤이고요. FPS는 이제 멀티태스킹은 없잖아요, 적어도. 약간 좀 말초신경적으로 그런 좀 즉각적인 그 판단만 좀 원한다면 이 RTS 게임은 좀 종합적인 판단과 멀티태스킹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자 약간의 재미, 그런 매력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RTS 게임의 매력은 물량전, 그러니까 다수의 유닛을 컨트롤하는 그런 매력이거든요. 뭐 유닛이 많아서 뭐 배우기가 어렵다 이런 소리 할 거면 RTS 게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유닛이 많다, 상성이 어렵다, 뭐 생산하기 빡세다. 그럴 거면 노바 1492가 왜 처망했을까요? 네. 노바 1492는 뭐 게임하기 전에 뭐 병력 조립하고 그냥 생산만 하면 되는데, 물론 뭐 운영이 좀 병신 같은 게 있었긴 하지만 네, 망하는 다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자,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안타까움 일어나는데 일본의 병력이 굉장히 좀 적네요. 좀 눈에 띄게 적고요. 자, 풍각술 두 개를 썼습니다만 일단 잘 빼줬고요. 닌자가 지금 보충되는 타이밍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나 보네요. 조선의 병력이 굉장히 많은데요? 전비가 1600인데 일본은 800밖에 안 돼요. 오, 이거 막아줄 수 있나요? 압도적인 힘인데요, 조선이? 자, 그래도 닌자가 좀 보충되면서 막는 분위기인가요? 자, 풍각술로 연명하고 있고요. 자, 그래도 닌자를 좀 잘 버텨주고는 있습니다만, 자, 고니시 MC공 당했고요. 고니시! 아, 고니시 삭제! 아, 결국에는 빠르게 지지치면서 네, 조선의 민기님이 승리하면서 경기가 종료되네요. 수고하셨습니다.